그래서 약사명동은 저희 어, 되게 좋아하는 곳이에요. 저도 지금 여기서도 활동을 하고 있고, 그러다 보니까 주역 주민, 어, 주민들한테 어떤 혜택을 주면 좀 좋을까 저희가 생각을 많이 하다가 관광 상품을 좀 어, 만들어서 판매를 하게끔 하면 어떨까 해서 저희가 요거는 저번 주에 이제 만든 거예요. 한번 만져보시겠어요? 얘랑 얘랑 좀 느낌이 다르시죠?
이거 오늘 만든 거 가져가?
맨 처음에 이게 플래카드를 봤을 때 스칸디아모스 아트인가? 뭐 이게 뭔지를 몰라가지고 물어봤는데 이게 친환경이라는 게 굉장히 마음에 와닿았어요.
음.
아까 보니까 공기청정도 되고 뭐 습도 좋고 그렇게 된다 그래서 마음에 많이 와닿고 앞으로 좀 관심을 가져보려고 합니다.
하나, 둘. 오, 네. 예쁘게 잘 만들어 주셨는데요. 혹시 스칸디아모스 처음 접하신 걸로 알고 있는데 느낌이 어떠셨는지 간단하게. 네.
음, 처음 듣기도 처음 듣고요. 처음 접했거든요. 그런데도 이거 만져본 것도 영광이고요.
미안해.
그리고 또 만져보는 느낌은 꼭 카스테라를 만진 먹는 거 좋아하거든요. 전 카스테라를 만지는 것 같은 그런 느낌도 왔으면서 그래서 이거 만지면서 저한테까지, 저도 건강이 이렇게 좋지는 않지만 저한테까지 건강이 전해올 것 같아서 아주 기분도 좋고 또 이렇게 해놓으니까 제가 정원을 하나 가지고 있는 것 같은 그런 마음이 와요.
오. 오.
그래서 하여간 관심을 갖고 또 열심히 해보고 네, 그러겠습니다.
네. 혹시 본인이 만든 작품이 마음에 드시나요?
아주 마음에 들어요. <laughs> 첫 작품인데도 굉장히 마음에 듭니다.
아. 스칸디아모스 만질 때 느낌이 어떤가요?
좀 뭐 솜털 같은 느낌? 좀, 예, 예.
어, 솜털 같은 느낌.
그래서 아, 촉감은 너무 좋네요.
아, 그렇구나. 그 본인 지금 만들고 계신 거 어떠세요?
네.
마음에 좀 드세요?
예, 예. 첫 작품 찍은 저도 <laughs>
어, 어, 첫 작품인데 한번 보여주세요.
네.
와.
와.
부족하지만 해봤는데 괜찮네요, 생각보다. 이게 구성이 중요한데 선생님들이 도와주셔서 무난히 나 이렇게라도 할 수 있었어요.
네.
오!
약사리 화이팅!